선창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원능력개발평가 학생 만족도 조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모든 아이는 우리 모두의 아이이며 교육은 국가가 책임집니다. 2017학년도 교원능력개발평가.
교원 능력 개발 평가 왜 참여해야 하나요?
교원능력개발평가는 선생님의 수업 전문성 신장뿐만 아니라 학생들에게 더 나은 교육활동을 제공하기 위해 2010년부터 전면 도입되었습니다.
이런 수업 너무 재밌어. 매일 하면 안 될까? 너무 졸린다. 조금 다르게 수업하면 안 될까? 내가 바라는 학교의 모습을 알려드려야지.
교원 능력개발평가는 선생님들이 학생 여러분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함으로써 학교 교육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교원 능력 개발 평가는 어떻게 실시되나요?
교원 능력 개발 평가는 학생 만족도 조사, 학부모 만족도 조사, 동료 교원 평가의 세 가지 방법으로 실시됩니다. 이 중 여러분이 참여하는 학생 만족도 조사는 선생님으로부터 지도받은 초등학교 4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학생 중 2개월 이상 현재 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학생뿐만 아니라 학부모, 동료, 선생님들의 의견을 받아서 전문성을 신장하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학생 여러분들이 교원 능력 개발 평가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학생들은 무엇을 해야 하나요?
학생들은 학교의 운영 계획에 따라 초등학생은 학생 의견 조사에 참여하고 중고등학생은 학생 만족도 조사에 참여합니다. 초등학교 4, 5, 6학년 학생들은 자신을 가르치는 선생님에 대해 우수한 점, 바라는 점, 선생님과 했던 공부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과 그 이유에 대한 의견을 서술식으로 작성합니다. 중고등학생의 경우는 자신의 학교 생활을 스스로 반성해보는 자기 성찰 문항에 응답한 후 자신을 가르치는 선생님에 대해 5단 척도 체크리스트 문항에 표기를 하고 선생님의 좋은 점, 바라는 점에 대한 의견을 서술식으로 작성합니다.
제 의견을 선생님께서 아실까봐 걱정이 되는데요.
학생 만족도 조사는 익명성이 철저하게 보장되어 누가 어떻게 응답했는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담 갖지 말고 솔직하게 응답하면 됩니다.
조사 결과는 어떻게 반영되나요?
학생 여러분이 참여한 만족도 조사 결과를 선생님은 확인할 수 있으며 이것을 토대로 전문성 신장과 능력 개발을 위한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그런 다음 전문성 신장을 위한 맞춤형 연수를 이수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더 나은 교육 활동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이렇게 학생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이는 교원 능력 개발 평가를 통해 학교는 더 행복한 곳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학생들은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요?
학생 만족도 조사에 참여할 때 먼저 학생들은 자신의 학교 생활을 되돌아보는 성숙한 태도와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개인적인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 이성적인 판단으로 공정하고 신중하게 참여해야 합니다. 셋째, 설문 문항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읽고 응답해야 합니다. 넷째, 선생님의 교육활동과 관계없는 욕설이나 근거 없는 비방글 등을 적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선생님의 마음에 큰 상처를 줄 수 있으며 선생님과 학생 사이의 신뢰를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어떻게 참여해야 하나요?
교원 능력개발평가 학생 만족도 조사에 참여하기 위해 학생, 학부모 참여 통합 서비스인 인터넷 에듀로에 접속합니다. 첫째, 학생, 학부모 만족도 조사를 클릭합니다. 둘째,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학교에 시도교육청을 선택하고 셋째, 학생 의견, 만족도 조사를 클릭합니다. 넷째, 학교, 이름, 본인 확인 번호 등 학생 정보를 입력하고 참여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섯째, 여러분을 가르치신 선생님에 대한 학생 의견, 만족도 조사에 참여합니다. 여러분들의 솔직하고 공정한 참여가 선생님들의 전문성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모든 아이는 우리 모두의 아이이며 교육은 국가가 책임집니다.
교원능력개발평가에 참여하기 위해서 먼저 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배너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아니면 팝업 리스트에서 교원능력개발평가를 선택합니다. 학생 만족도 조사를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학교 찾기를 통해 학교를 입력하고 학년을 선택하고 이름을 적고 담임 선생님께서 배부해 주신 본인 확인 번호를 입력하고 학적 확인을 누른 후 참여하기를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세 가지 항목의 만족도 조사 의견을 기입하고 제출한 후 왼쪽에 뜨는 모든 선생님들을 클릭하여 같은 방법으로 반복하여 의견을 기입하고 제출합니다. 이렇게 교원 능력 개발 평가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평가 기간은 9월 30일부터 10월 14일까지이며 집에서 참여하기 힘든 학생은 중간 놀이 시간 컴퓨터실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